이천이십 년 우리 모두는 코로나 시대라고 하는 폭풍을 다 함께 이 폭풍 속을 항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오래 갈지 우리가 잘 몰랐지요. 거리두기 상향이 이루어져서 사업장을 부득불 닫고서 폭풍을 견디고 있는 성도님들도 많이 계신 줄 압니다. 그리고 두 달 우리 자녀들이 방학을 해도 그 자녀들 건사하기가 힘든데 끝나지 않는 것 같은 방학 기간 계속 집에 자녀들을 두고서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폭풍 같은 상황 속에서 견디고 있는 우리 부모님들 또 자매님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한 번도 경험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폭풍 같은 시간을 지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폭풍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를 말씀하고 계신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 폭풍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듣고 마음에 새겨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인생의 풍랑을 만났다고 한다면 그 풍랑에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닫고 낮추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풍랑을 벗어나는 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 마음이 교만할 때는요, 하나님 말씀이 전해져도 그것이 판단되고 그리고 분석되고 그대로 순종하고 싶지 않습니다. 거부해버려요. 그런데요, 고난을 통과하면서 자아가 깨어지고 교만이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게 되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 이 말씀이 구원의 길이구나. 이 말씀대로 가야 되겠구나. 무엇이 진리인지를 깨닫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고 예배 시간에 강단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 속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주님이 알려주고 계신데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자는 폭풍에서 벗어나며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고 하는 그의 책에서 그 중요한 아, 잘 되는 인생의 원리를 얘기했습니다. 중요한 것을 첫 번째로 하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중요한 것을 첫 번째로 하라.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뭐 하십니까?
신문 보는 것 아니라 스마트폰 열어서 여러 가지 뉴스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먼저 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지금 어떻게 방향을 지시하는지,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주님의 음성, 주님 말씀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역경이 올수록 우리는 낮춰야 돼요. 엎드려야 돼요. 특별히 주님 앞에 겸비하여 엎드리면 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어려운 때이지만 주님 말씀 속에서 답을 찾고 평안의 길로 인도받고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